안녕하세요. 그것을 알려주마 연세윤피부과 윤미라 원장입니다. 태양이 치유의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은 여러 경험의 산물입니다. 어, 일조량이 적어지면 인간의 감정이 우울해진다는 것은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. 따뜻한 햇볕의 힘은 휴가 때 많이 실감을 하실 거예요. 실제로 신생아 황달은 햇볕을 쬐는 것만으로도 치료가 되는데요. 어, 황달은 적혈구가 분해되어서 나오는 빌리루빈이 피부에 쌓여서 생기는 병입니다. 이 햇볕에는 이 빌리루빈을 분해하는 힘이 있습니다. 빛을 이용한 소위 광선 치료라는 것은 어, 다양한 질환의 치료에 사용되어 왔었는데요. 어, 피부과에서도 건선이나 아토피 같은 만성 피부병의 과거로부터 치료에 사용되어 왔었습니다. 또 최근에는 이 엘이디 광선이 어, 미용적인 효과가 있다고 해서 많은 미인들이 이 모델로 이 엘이디 광선이 나오는 기기를 선전하기도 했었는데요. 어, 이 기기도 역시 피부과에서는 뭐 여드름 치료라든지 뭐 재생치료 같은 것을 할 때 사용이 되어 왔었습니다. 어, 또 태양에는 어, 지방을 분해하는 힘이 있는데요. 겨울철에 살이 찌는 것도 이것과 연관이 있습니다. 유브이에이가 지방세포와 만나면 지방세포의 크기가 좀 줄어들거든요. 어, 태양이 이렇게 치유의 힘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, 어, 미용적인 측면에서나 피부암을 예방하는 측면에서 의사들은 자외선 차단제의 사용을 적극 권하고 있는데요. 사실 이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한다고 할 때, 어, 문제가 되는 것은 비타민 D입니다. 비타민 D는, 어, 과거에는 우리 몸에서 충분히 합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특별히 보충해 줘야 될 필요가 없는 영양소로 생각해 왔었습니다. 이 비타민 D는, 어, 체내에서 칼슘과 인, 무기질 합성에 관여를 하면서 뼈를 형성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. 그래서 성장기 아이들한테 아주 중요하다라고는 생각이 되어 왔었습니다. 어, 그런데 최근에는 이 비타민 D가 호르몬으로 활성이 되면서, 어, 면역계나, 어, 암, 정신건강, 심지어 비만 등에도 관여한다는 사실이 알려졌는데요.
어, 물론 이 비타민 D가 어, 만병통치약이라는 것은 아니지만 성인들에게도 최소한 결핍이 되어서는 안 돼야겠다라는 어, 생각이 들게 된 거죠. 그러니까 비타민 D가 과거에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. 피부는 비타민D 생산 공장인데요. 자외선이 피부에 있는 비타민D 전구체를 어, 프리비타민 디 쓰리로 만들고 이는 간과 신장에서 활성 비타민 D로 바뀝니다. 어, 물론 생선과 유제품 등을 섭취해서 음식으로도 비타민 D를 보충할 수는 있지만 사실 음식으로 보충하기에는 양이 턱없이 부족합니다. 그래서 요새는 보충제를 좀 많이 권해드리는데요. 어, 결론을 말씀드리면 태양의 노출은 하되 화상 입을 정도는 아니어야지 되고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여름철에는 십 분이나 삼십 분 정도, 겨울철에는 한 시간 정도, 어, 태양에 노출이 되는 것을 권합니다. 그리고 음식물과 보충제 등으로 하루에 사백 아이유 이상의 비타민 D를 충분히 섭취할 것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